좀 전에도 중국 애가 하는데 눈썹뼈에다 엘란쎄를 해달라고 하잖아.
눈썹
우리가 이마를 워낙 많이 했으니까 여기 눈썹뼈에 이렇게 엘란쎄를 넣고 여기도 살짝 넣고.
남자들 위주로 하는 거예요?
아니야, 여자들이 하는 거야.
네?
중국 애들은 윤곽미, 뼈 있는 얼굴이라고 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하면 여기, 네, 그래서 여기가 약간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윤곽을 살리는.
약간 눈이 커지는 것처럼도 보이고 눈꼬리가 올라가는 것처럼도 보여.
T존을 채우는 거예요, 그러면?
어. 걔네들은 눈썹뼈라고 하는데 여기를 이렇게 채우는 거야. 그리고 여기는 좀 많이 채워. 눈썹 산 있는 여기를 살짝 이렇게 채우면 여기가 살짝 당겨 올라가서 눈이 좀 커지는 것처럼 그거를 많이 해달라 그래.
아,
그래서 그런 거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 그게 지금은 중국 애들이 하고 있는데 사실 귀필러는 중국 애들이 오 년 전에 하던 거야. 근데 그게 지금 우리나라에 와서 애들이 막 우와 하는 거거든. 지금은 시기가 더 빨라질 수도 있어. 안녕하세요. 메이필클리닉 손은미 원장입니다. 가끔 국제영화제 같은 이런 것들 보면 서양인과 동양인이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될 때가 있는데요. 서양인들은 입체적이고 또렷한 인상을 주는 반면에 동양인들은 흐릿하게 느껴질 때가 있는데요. 물론 눈, 코, 입 크기의 차이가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점은 얼굴의 중심축이 되는 T존 라인의 윤곽이 뚜렷하냐 흐릿하냐에 따라서 얼굴 전체의 인상이 크게 달라진다는 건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히 눈썹뼈 라인이 어떻게 얼굴 이미지를 바꾸는지 알려드릴게요. 눈썹 바로 위쪽을 채워주는 거예요. 여기에 볼륨을 채워주면 자연스럽고 입체적인 얼굴 라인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특히 이 눈썹뼈 부위는 단순한 필러 시술처럼 보일 수 있지만 피부도 얇고 혈관과 신경이 복잡하게 분포된 부위라서 정교한 기술이 정말 중요한 부위예요. 그저 볼륨만 채워넣는 게 아니라 이마에서 눈썹뼈로 이어지는 곡선 라인하고 얼굴 윤곽 그리고 전체적인 이미지까지 고려를 해서 디자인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한 부위예요. 눈썹뼈 필러는 생각보다 굉장히 다양한 케이스에 효과적인데요. 예를 들어서 이마나 눈썹 부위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서 인상이 흐릿해 보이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눈이 좀 꺼져 있는 것처럼 피곤해 보이시는 분들, 아니면 눈썹뼈가 납작하거나 꺼져서 나이 들어 보이시는 인상을 갖고 계신 분들 특히 추천드리고요. 남성분들 중에서 약간 강인하고 또렷한 이미지 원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 눈썹뼈 라인 조금만 잡아줘도 훨씬 입체적이고 남성적인 얼굴형이 완성될 수 있어요. 사실 눈썹뼈는 남자분들하고 여자분들의 구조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시술 방법도 달라져야 돼요. 남자분들은 눈썹뼈가 살짝 돌출돼 있고 이마는 평평하거나 이렇게 뒤로 살짝 누워있는 형태가 많은데요. 눈썹뼈 라인을 살짝만 정리를 해주는 것만으로도 입체적이고 남성적인 얼굴로 확 달라질 수 있고요. 반면 여성분들은 눈썹뼈가 비교적 부드럽고 이마는 둥글고 곡선형인 경우가 많죠. 눈썹뼈 위쪽 라인 살짝 잡아주면 훨씬 더 또렷한 인상으로 바뀌실 수 있어요. 눈썹뼈 필러를 시술하고 나서 가장 크게 달라지는 거는 인상이 입체감 있고 그리고 분위기가 바뀌는 거예요. 남성분들이 눈썹뼈 라인을 살짝 잡아주면 현빈 씨나 강동원 씨처럼 이목구비가 조금 선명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여성분들로 예를 들어보자면 한소희 씨나 민효린 씨처럼 이마에서 눈썹뼈로 이어지는 곡선이 매끄러운 라인을 갖게 되면 세련되고 부티나는 분위기로 바뀌어요. 볼륨이 과하지 않게만 잘 잡히면 얼굴 전체가 잘 정리돼 보이면서 예쁘다 보다는 조금 고급스럽고 시크해 보인다, 약간 이런 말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눈썹뼈는 얼굴에서 뼈 윤곽이 잘 드러나게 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너무 부드럽고 흐물흐물한 필러는 금방 퍼질 수 있고 형태가 망가질 수 있어서 단단하고 오래 지속되는 필러를 선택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이고 현재 저희 병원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재료는 엘란쎄라는 필러예요. 엘란쎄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일반적인 히알루론산 필러와는 조금 다른데요. 엘란쎄는 피씨엘이라는 생분해성 고분자 물질이에요. 이 성분은 우리 몸 안에서 콜라겐 생성도 유도를 하는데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도 꺼지지 않고 오히려 점점 더 자연스럽게 볼륨 채워지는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는 엘란쎄 필러의 약 칠십 퍼센트는 씨엠씨라는 겔 성분이 시술 직후에 볼륨을 형성하는 역할을 해요. 혹시 콜라겐 생성이 부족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모양과 형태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 씨엠씨는 우리가 아는 치약이나 딸기잼 이런 것처럼 끈적끈적하고 점성이 있는 물질이에요. 우리 몸에서 잘 분해되고 흡수되는 무독성, 생분해성 성분이에요. 정리를 해보면 단순히 채운다 하는 목적보다는 콜라겐을 유도하면서 형태를 잘 잡아주는 엘란쎄 같은 필러가 조금 더 효과적이고 적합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눈썹뼈는 얼굴에서 차지하고 있는 면적은 작지만 자칫 과하면 바로 어색해 보일 수 있어서 용량의 조절이 정말 중요한데요. 남성들의 경우에는 대개 한 이, 삼 씨씨 정도의 소량만으로도 충분하고요. 특히 눈썹뼈가 과하게 돌출되지 않도록 자연스러운 선을 잘 잡는 게 핵심. 그리고 여성분들은 좀 더 부드러운 곡선을 만들기 위해서 아주 소량씩 나눠서 정교하게 디자인해주는 게 중요하고요. 대개 한쪽 눈썹뼈에 한 일 씨씨에서 이 씨씨 정도의 용량으로 시술을 하는 게 적절을 해요. 오늘은 눈썹뼈 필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눈썹뼈 필러를 시술할 때 가장 중요한 거, 이마와 눈썹뼈, 코로 이어지는 이 T존의 라인은, 즉 얼굴의 여기 중심축의 라인을 잘 잡아주는 데 있어요. 이 라인을 정확하게 디자인하면서 시술을 해야 얼굴의 밸런스가 맞아지면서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만드실 수 있어요. 단 눈썹뼈는 얼굴의 중심을 잡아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단순히 필러만 잘 넣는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 시술을 하는 의료진의 숙련된 실력과 경험이 정말 중요합니다. 눈썹뼈 필러나 엘란쎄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메이필클리닉 손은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메이필 메이필 진짜 나를 필 이 작은 빛이.